새벽을 여는 사람들 굿모닝 진도와 함께하는 6월 18일 지역단신입니다. 어제 17일 진도군 의회에서 제270회 정례회의가 열렸습니다. 이날 최근 각종 문제를 야기해 논란을 빚고 있는 투자유치 업무를 집중적으로 추궁하고 질타했습니다. 특히 이동진 군수의 최측근으로 알려진 진도군 투자유치자문관이 경찰 수사와 각종 소송으로 논란의 핵심으로 떠오른 것에 대해 군 집행부에게 거듭 해촉을 촉구했습니다. 이와 함께 군의회에서는 최근 본사가 보도에 논란이 확산된 특정 업체 토지에 대한 특혜성 용도지역 변경 논란에 대해서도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이처럼 투자유치 업무의 각종 문제가 군정의 최대 화두로 떠오른 상황. 하지만 군정의 최고 책임자인 이동진 군수는 장학금 기탁식 행사를 이유로 자리를 비웠고 힘없는 직원들만 진땀을 흘리는 모습은 군의원과 공무원들은 물론 지역 주민들까지 씁쓸하게 만들었습니다. 해당 내용에 대한 자세한 소식은 다음 주 월요일 뉴스에서 정식으로 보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도군의 코로나19 백신 접종 현황이 궁금하실 텐데요. 현재까지 진도군 인구 대비 41.1%, 총 12,490명이 접종한 걸로 확인되었습니다. 60세 이상 어르신들의 사전 예약률도 86%를 넘었습니다. 또한 인터넷에 잔여 백신 예약을 검색하면 근거리에 있는 병원의 잔여 백신 순번 대기 순으로 백신을 접종할 수 있습니다. 진도군이 의료기관이 없는 도서지역은 찾아가는 코로나19 예방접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조도면 섬 지역 접종 희망자를 대상으로 해군 훈련함인 한산도함에서 코로나19 예방접종이 실시되고 있으며 내일 19일까지 진행 예정입니다. 접종 대상은 가사도와 성남도 등 조도면 18개 도서지역 중 접종을 희망하는 30세 이상 지역 주민 약 550여 명입니다. 이상 새벽을 여는 사람들 굿모닝 진도와 함께한 지역단신이었습니다.